이제 잠시 후 케이티 위즈와 LG 트윈스 두 팀 간의 올 시즌 첫 맞대결이 이곳 수원 케이티 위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LG 트윈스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케이티의 선발 투수는 벤자민 선수입니다. 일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이루수 땅볼입니다. 이루수 잡았습니다. 일 루에서 아웃. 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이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투아웃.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초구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우익수 앞 안타입니다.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초구 오른쪽 밀었습니다. 이루수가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. 일 회 말로 갑니다. 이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입니다. 오지환 선수입니다. 바깥쪽 낮은 코스 이 구 맞겠습니다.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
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가 들어왔습니다.
변화구 스윙 삼진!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 갑니다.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는 헛스윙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.
지금은 높은 쪽에 볼속으로 보이는 공이었는데 배트가 나갔어요. 눈에 가까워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.
양팀 점수 없습니다. 공수교대. 삼 회 초 LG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른쪽 갑니다. 우익수 앞에 안타. 선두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LG 트윈스입니다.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스윙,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.
강공인데요.
이 구 타격 안타가 됩니다.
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. 세이프!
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낮은 공 때렸는데요. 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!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
엘지 트윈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. 점수는 일 대 영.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이번엔 왼쪽 갑니다. 담장까지 넘어갑니다. 스리런 홈런. 시즌 일 호 홈런.
힘이 정말 좋네요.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. 굉장히 높이 떴죠, 지금은요.
타석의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.
대처를 잘했습니다, 지금.
이 구 때립니다. 좌익수 쫓아갑니다. 좌익수 처리합니다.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바깥쪽 노볼 투 스트라이크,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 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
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.
타석에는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!
이번 이닝 상당히 고전하고 있습니다.
일 루에서 아웃! 스코어는 사 대 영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말로 갑니다. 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. 유격수 땅볼, 유격수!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바깥쪽 낮은 코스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타격! 중견수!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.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이 루수 땅볼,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쓰리아웃 됐습니다.
자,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.
스코어는 사 대 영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말로 갑니다. 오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
오른쪽 갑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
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.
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보겠습니다. 유격수 땅볼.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로 그리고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좌익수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. 스코어는 사 대 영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오 회 말로 갑니다.
교체하네요.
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이 구를 때립니다. 유격수 잡았고요. 아웃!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땅볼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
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.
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높은 공 때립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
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.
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다음 타자는 문보경 선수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 세 타자 연속 안타. 이 루 주자 홈으로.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좌측! 좌측에 안타입니다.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. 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육 대 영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다섯 타자 연속 안타. 자, 이렇게 되면 엘지 트윈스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삼 루 주자 그리고 이 루 주자까지 들어옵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병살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중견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 홈으로 옵니다. 엘지 트윈스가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. 점수는 구 대 영. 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갑니다. 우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. 우익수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.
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.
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밀어냈습니다. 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지금은 실투라고 봐야겠죠. 슬라이더가 한 가운데로 몰렸습니다.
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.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. 담장 넘어갑니다. 엘지 트윈스의 사 번 타자 도루 홈런 오스틴 스윗 시즌 일 호 홈런.
아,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.
타석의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갑니다. 센터 쪽 타구입니다. 중견수 앞 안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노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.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. 중견수 앞에 안타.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측 안타합니다. 다섯 타자 연속 안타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일 타점 적시 일 루타. 점수는 십이 대 영. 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우측에 파울. 뒷금을 맞습니다. 스트라이크 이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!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.
패스트볼이 한가운데로 높게 들어갔어요. 타자들이 때려내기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.
구 번 타자 허도환 선수입니다. 노아웃 일 루 찬스. 초구 갑니다. 변화구의 헛스윙. 몸쪽 떨어지는 변화구. 스트라이크 이. 삼 구째. 삼 구를 때립니다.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. 일 루까지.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초구. 뒷금을 맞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
우중간 쪽입니다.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일 루에서 멈춥니다. 타석에는 박해민 선수입니다. 투아웃, 주자는 일 루입니다. 초구입니다. 뒷그물 맞습니다. 파울.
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일 루 땅볼, 일 루수 잡았고요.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십사 대 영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회 말로 갑니다. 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김현수 선수입니다. 유격수 쪽으로 가는데요. 유격수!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두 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 일루수 땅볼입니다. 일루수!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루수 정면! 아, 떨어뜨렸어요.
나오지 말아야 될 그런 장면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
투수 베이스 커버. 스코어는 십사 대 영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말로 갑니다. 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문보경 선수입니다. 때렸습니다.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타석의 칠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. 오늘 이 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. 왼쪽 밀었습니다. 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. 주자는 이 루 일 루가 됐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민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입니다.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. 센터 쪽에 안타! 세 타자 연속 안타!
아, 오늘 사 안타 경기를 만들어냅니다.
일 타점 적시타! 점수는 십오 대 영! 엘지 트윈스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초구 보겠습니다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바깥쪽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좌익수 좌익수가 잡았고요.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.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뒷그물 맞습니다. 파울.
센터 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중견수 내려왔습니다. 중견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 됐습니다.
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.
타석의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바깥쪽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 이 구 파울.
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.
삼 구 때립니다. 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입니다.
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.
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.
교체하네요.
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 삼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센터 쪽 갑니다. 중견수 잡았습니다. 스코어는 십육 대 영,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